안녕하십니까, 호리스입니다. 이번에 보여드린 제품은 믹셀, 레고 정품 믹셀 호길입니다. 호길인가요? 이게 호길 같은데 여기 보시면 호길 같은데요. 잠시만요. 호길 같은데 이렇게 생긴 모습입니다. 이것도 얘네들하고 마찬가지로 카툰 네트워크에서 방송되는 만화라 합니다. 한번 조립을 해볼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세 개가 합쳐지면 다른 게 됩니다. 제가 지금 이 두 개도 있는데요. 하나가 없어가지고, 요번에는 얘가 들어있네요. 얘가 들어있네요. 잠시만요. 얘가 들어있네요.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레고 믹셀을 좀 많이 이번에 샀습니다. 사서 많이 조립하고 있는데 제가 이 만화를 못 봤습니다. 만화를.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습니다. 이름이 뭐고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는데 만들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다 거의 비슷하네요. 다 비슷하네요. 이 다른 제품이랑 다 비슷합니다. 이번엔 이게 흙 같네요. 흙이나 돌인가요? 흙인가요? 색깔은 흙 색깔인데 자, 색깔이 따로 정해져 있네요. 이런 게. 이건 좀 피스가 적네요. 저런 거에 비해. 제가 오늘 저 뒤에 있는 하늘색 제품을 만들었거든요. 오늘 동영상을 올리게 될 텐데 한번 잘해보겠습니다. 제가 이게 동영상이 많이 찍어보질 않아서 좀 어색합니다. 어수선합니다. 어수선. 자, 끼시고 오늘 좀 빨리빨리 진행해야 되겠네요. 지금 제가 뭘 봐야 돼서 빨리빨리 하겠습니다. 또 시간 끌면 안 볼 수도 있으니까 빨리빨리 해야겠습니다. 이게 믹셀 제품을 한번 다 사볼라 했는데 좀 이게 5,900원이거든요. 5,900원. 이마트에선 제가 5,900원에 팔고요. 토이탑에서는요. 토이탑에서는 <clears throat> 5,500원에 팝니다. 그러니까 토이탑에서 사는 게 더 좋겠죠. 이제 눈을 꽂읍시다. 눈. 얘도 저 제품이랑 마찬가지로, 저 하늘색 제품이랑 마찬가지로 눈이 앞쪽 이렇게 쏠려 있는 데를 로 꽂아야 됩니다. 그래야지 눈이 이렇게 잘 보입니다. 이렇게요. 좀 멍청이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좀 생긴 것이 좀 멍청이 같이 생겼습니다. 자. 많이 이거 조회수가 지금 25명 다 합해서 제가 올린 동영상 다 합해서 조회수가 25명인데 그중에 믹셀을 제일 많이 보시더라고요. 믹셀. 그래서 제가 믹셀을 많이 구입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냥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저 부품은 나중에 죽겠습니다. 나중에 죽고요. 나중에 죽겠습니다. 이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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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냐? 아, 여기 있네요. 이걸 두 개 조립하랍니다. 다시 되돌아가서 조립을, 아이고, 이렇게 끼는 게 너무 힘듭니다. 어제랑 오늘 레고 조립이 너무 많아서. 담비스님은 참 대단하시군요. 전 학생인데. 이제 좀 있으면 저희 봄방학을 하는데 봄방학 2주 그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래도 2주라도 있는 게 어디입니까? 2주라도 있는 게 좋죠. 이걸, 쇼다리 같네요. 쇼다리. 얘를 보시면 좀 롱다리예요. 얘는 생긴 것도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비슷하게 생겼고요. 다리 꽂으시고, 이 팔처럼, 여기 있는 팔처럼 빨리, 빨리, 빨리 진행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없군요. 이 팔처럼 냈는데, 제가 지금 너무 급합니다.
자, 그 레고로 나왔네요. 믹셀이 어떻게 레고로 나왔을까요? 아, 뭐. 아, 엄청 아픕니다. 딴딴딴다라라. 아, 엄청 빡빡합니다. 믹셀 제품들은 왜 이렇게 다 빡빡한지 힘드네요. 레고 중에 믹셀 제품이 제일 힘듭니다. 아이고. 자꾸 이거 튕겨나가요. 구입을 해보는 것도 좋겠지만 의자에 앉아서 하시는 것은 좀 부품이 잃어버릴 수도 있으니 되도록이면 의자에 앉아서 하지 마시고 그냥 바닥에 앉아서 조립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시간이 너무 없는데 좀 빨리 끝날 줄 알았더니요. 많이 걸리네요. 제가 얘기 너무 많이 했나요? 죄송합니다. 두 개, 왜 이렇게 중복되는 게 많죠? 너무나도 힘듭니다. 중복되는 게 페이지가 이건 좀 작은데 중복되는 게 있어서 역시 작아 보이는 거예요. 중복되는 게 많아서 작아 보이는 거였습니다. 작아 보인다고 무조건 빨리 만들겠다는 생각은 버리십시오. 엄청 오래 걸립니다. 아, 믹셀을 많이 사고 싶지만 너무 제품이 뻑뻑해서 못 사겠습니다. 아이, 따가 잠시만요. 아, 완전 다 부서집니다. 완전 너무 뻑뻑합니다. 이쪽도 여기에다 이렇게 꽂으시면 되는데 이게 너무 빡빡해서 안 껴집니다. 제가 히어로 팩토리 같은 제품을 잘 조립을 못해서요. 죄송합니다.
빨리 빨리 해야 됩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거의 다 끝나갔습니다. 이 괴물 같은 애만 끝내면 됩니다. 제발요. 그리고 이것을 이 얼굴이 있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여기다 이렇게 잠시만. 이렇게 끼우고 빨리 빨리. 아, 이것 때문에 시간이 더 오래 걸립니다. 아, 오늘은 진짜 레고를 많이 산 만큼 엄청 시간에 쫓겨다니는군요. 또 어떻게 꽂으라는 건지 이렇게 대충 꽂았습니다. 설명서에 있는 대로 이렇게 꽂았습니다. 이제 멋있죠? 얘도 합해서 저번엔 이 제품이 없었습니다. 여기까지였습니다.